안녕하세요. 드후로그입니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이십칠 화 예고편 뇌피셜 시작하겠습니다. 어둠이 내려앉은 독수리 술도가. 아직 겨울 끝자락이라 그런지 싸늘한 바람이 작업장 틈새로 스며들었다. 마광숙은 텅 빈 창고를 가만히 바라보다가 고개를 떨궜다. 멀쩡하던 이곳이 순식간에 쌀벌레 술도가로 낙인 찍히고 애써 쌓아올린 신뢰는 허물어졌다. 쌀벌레 조작이 밝혀져도 대중은 쉽게 마음을 돌리지 않았다. 은행에서도 대출 만기 연장을 거부했다. 거래처들도 미적거렸다. 광숙은 책상 위 대출 연장 거절 통지서를 내려놓으며 깊게 숨을 쉬었다. 그때 광숙 씨, 저예요. 문을 두드리는 한동석의 목소리가 들렸다. 광숙은 순간 망설였지만 결국 문을 열었다. 한동석은 무거운 박스를 들고 있었다. 이거 같이 먹어요. 우리 같이 다시 시작해요. 박스 안에는 한우, 과일, 그리고 따끈한 편지가 들어있었다. 포기하지 말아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광숙은 그 문장을 읽다 말고 눈물을 삼켰다. 한편 독고탁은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있었다. 신라주조 사무실 안 그는 어둠 속에서 소전무와 마지막 작전을 짜고 있었다. 우리가 무너지면 독수리 술도가도 같이 끝나는 거야. 그의 표정은 서늘했다. 그는 또 다른 치명적인 비밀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비밀은 독수리 형제들을 갈기갈기 찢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한밤중 장미애는 독고탁에게 호출됐다. 초조한 표정으로 마주 앉은 두 사람. 독고탁은 저음으로 속삭였다. 그 얘기 꺼내야 할 때야. 내 아들 오광수 이야기. 다음 날 아침 독수리 술도가 본가 앞에 수십 명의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독수리 술도가 업둥이 비밀 밝혀져. 오광수 진짜 아들 아니다? 순식간에 퍼진 충격적인 뉴스에 형제들은 경악했다. 오광수는 굳어버린 얼굴로 핸드폰을 던졌다. 진짜야? 형들. 진짜 내가 여기 핏줄 아니야? 오범수는 말을 잃었고 오천수는 분노했다. 그게 중요한 거야? 우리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그러나 상처는 이미 깊이 패였다. 오광수는 울컥한 목소리로 소리쳤다. 난 왜 아무것도 모르고 여기서 살아야 했는데. 다 거짓말이었어. 한편 장미애는 고자동 앞에 무릎을 꿇었다. 그때 내가 아니었다면 오광수는 길바닥에서 자랐을 거야. 나는 그냥 엄마가 되고 싶었어. 오광수는 끝내 울면서 집을 뛰쳐나갔다. 독고탁의 음모는 완벽했다. 가장 강한 가족이라는 이미지를 지탱해오던 독수리 술도가 내부부터 붕괴하고 있었다.
그 소식을 들은 마광숙은 바로 오광수를 찾아 나섰다. 공원 한 구석 쪼그려 앉아 술에 취한 오광수를 발견했다. 광숙은 말없이 그의 옆에 앉았다. 가족. 진짜 의미 없는 거구나. 오광수의 한탄에 광숙은 조용히 말했다. 아니야. 가족은 피보다 마음이야. 널 키운 건 사랑이었어. 진심이었어. 오광수는 그제야 주먹을 풀며 눈물을 흘렸다. 그러나 깊어진 균열은 쉽게 아물지 않을 것 같았다. 독고탁의 공격은 거세졌지만 한동석은 물러서지 않았다. 이제 우리도 맞서야 해요, 광숙 씨. 그는 곧바로 법무팀을 소집했다. 불법 행위 증거, 탈세 자료, 그리고 쌀벌레 조작의 배후 정황까지 모든 것을 준비했다. 기자회견장을 빌리고 변호사를 대동했다. 드디어 반격의 날이 밝았다. 기자회견장에서 한동석은 단상 위로 올라갔다. 그의 목소리는 단단했다. 우리는 진실을 밝혀낼 것입니다. 어떤 거짓에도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어진 발표. 신라주조의 탈세와 비자금 조성 증거가 대중 앞에 공개됐다. 수많은 기자들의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고 뉴스 헤드라인은 바로 바뀌었다. 신라주조 스캔들 폭로. 독고탁, 체포 임박. 마광숙은 회견장 구석에서 조용히 지켜보다가 한동석에게 다가갔다. 회장님, 동석씨. 처음으로 부른 그의 이름에 한동석은 놀라며 미소 지었다. 저도 이제 당신 편이에요. 광숙은 확신에 찬 눈빛으로 말했다. 우리 함께 이겨내요. 이때 급박한 뉴스 속보. 신라주조 내부 횡령 증거 포착. 독고탁 긴급 체포. 드디어 악의 뿌리가 뽑히는 듯 보였다. 하지만 독고탁은 체포되면서도 불길하게 웃었다. 끝난 줄 알아? 진짜 전쟁은 지금부터야. 마광숙과 한동석은 그 불길한 여운을 가슴에 새기며 서로의 손을 꼭 잡았다. 며칠 후 독수리 술도가 본가 앞에 다시 기자들이 모였다. 이번에는 독수리 형제들이 직접 입을 열기로 했다. 우리 가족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기자회견장. 첫 번째로 마이크를 잡은 건 마광숙이었다. 독수리 술도가는 피보다 마음으로 맺어진 가족입니다. 어떤 비밀이 밝혀져도 우리의 사랑과 믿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어 오광수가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들었다. 그래요. 전 친아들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를 키워준 이 집은 제 인생 그 자체입니다. 형제들은 하나둘씩 마이크 앞에 섰다. 오범수는 담담하게 말했다. 어릴 때 우리 다 같이 집안일하던 거 기억나요? 그게 가족이 아니면 뭔데요? 오천수는 씩 웃으며 말했다. 이 손바닥 같은 데서 다 같이 자란 우리가 남보다 멀다고요? 웃기지 마요. 장미애는 눈물로 마이크를 잡았다. 미안해. 숨겨서 미안해. 그래도 널 사랑한 건 진심이야.
기자들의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다. 그리고 이 따뜻한 기자회견은 순식간에 전국을 감동시켰다. 하지만 멀리 떨어진 곳 감옥 독방 안 독고탁은 다시 전화를 걸고 있었다. 이 차 작전 지금부터 시작해. 어둠은 완전히 가시지 않았다. 진짜 위기는 이제부터였다. 오월 삼일 저녁 여덟 시 이십칠 화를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